So. <laughs> 아, 여러분, 즐거우셨나요? 예! 진짜요? 예! 다행이다. 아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<웃음> <웃음> 어, 솔직히 뭐또 뭐, 다른 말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어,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시고 어, 언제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점을 꼭 인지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하, 저는 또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